안녕하세요. 옥련초등학교 오 학년 친구들 수학 시간입니다. 오늘은 오 단원 분수의 덧셈과 뺄셈 두 번째 시간입니다. 수학 교과서 팔십팔 쪽 펴주세요. 오늘 우리가 공부할 내용은 받아올림이 있고 분모가 다른 진분수의 덧셈입니다. 어제 배운 것과 어떤 부분이 다른지 눈치채셨나요? 네, 어제는 받아올림이 없는 계산을 배웠고요. 오늘은 받아올림이 있는 계산을 해볼 거예요. 어떻게 다른지 구체적으로 교과서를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팔 쪽부터 시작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수의 덧셈을 해볼까요? 라고 써있고 두 번째 시간 숫자 이 써있네요. 첫 번째 문제 한번 살펴볼까요? 음, 어제 그 아이들이에요. 검은깨 삼분의 일 컵과 검은깨 오분의 사 컵을 합한 양이 얼마나 될지 알아보세요. 어제는 이렇게 우유를 가지고 이분의 일 컵과 사분의 일 컵이 있었다고 했어요. 그래서 둘이 가진 우유를 합치면 얼마나 될까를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 배웠는데 오늘은 삼분의 일 컵과 오분의 사 컵이래요. 여러분, 그러면 먼저 이 첫 번째 문제, 두 친구가 가지고 있는 삼분의 일과 오분의 사를 그림의 색칠로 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같이 확인해 볼게요. 삼분의 일은 얼마나 더 색칠해야 할까요? 그렇죠. 세 칸 중에 한 칸을 색칠해야 할 겁니다. 오분의 사는 얼마나 색칠해야 할까요? 네, 한 컵을 다섯 칸으로 나눠놨기 때문에 그 중에 네 칸을 색칠하면 되겠죠. 그렇다면 우리 두 번째 문제를 보면요. 두 친구가 가지고 있는 검은깨의 양을 합하면 얼만큼 될 것 같니요? 이 아이들 지금 삼분의 일에다가 이걸 옮겨 담던지 아니면 뭐 반대로 오분의 사에다가 삼분의 일을 옮겨 담던지 어쨌든 이걸 한 컵에 우르르 담으면 어떻게 될까를 예상해 보라는 건데요. 어제 공부했던 거 생각해 보면 이분의 일 컵과 사분의 일 컵 둘 합하면 어떻게 될 것 같다고 예상했었죠? 한 컵을 넘을 것 같다고 했나요? 안 넘을 것 같다고 했어요. 왜냐면 사분의 일 넣어봤자 요만큼일 거예요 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오늘 건 어떤가요? 어, 선생님 생각에는 이걸 합하면 한 컵을 넘을 것 같아요. 아까 선생님이 오늘 배울 문제로 받아올림이 있는 이라고 했어요. 받아올림이 있다는 건 이렇게 더했을 때 숫자 일을 더 넘어서는 그런 값이 되는 계산들을 말합니다. 그럼 이렇게 일을 넘어서는 분수값이 나올 때 어떻게 계산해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볼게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방금 했던 그것을 계산하는 방법이에요. 삼분의 일 더하기 오분의 사.
여기에 일단 색칠부터 하라고 하네요. 보면요. 첫 번째 그림에 굵은 선을 보면 한 컵을 세 칸으로 나눠 놓은 거고요. 이쪽도 굵은 선을 보면 한 컵을 네, 다섯 칸으로 나눠 놓은 거예요. 여기에서 일단 여러분 색칠부터 해봅시다. 여기에서의 삼분의 일은 얼마나 색칠해야 되는지, 여기에서의 오분의 사가 얼마나 색칠해야 되는지 영상 멈추시고 색칠을 해보세요. 색칠을 하셨으면 같이 살펴볼게요. 먼저 삼분의 일은 얼마나 색칠해야 되나요? 앞에서 한 것과 똑같죠? 네, 이렇게 한 칸만큼을 색칠하셔야 할 거예요. 그런데 이 한 칸만큼 색칠한 다음에 이거 작은, 더 얇은 점선을 보았더니 이 얇은 점선은 뭘 나타내냐면요. 전체 컵 하나를 세 칸으로 나눠 놓은 것을 이 한 칸을 또 다섯 조각으로 쪼갰어요. 그쵸? 그럼 이렇게 하나를 색칠했을 경우에, 한 덩어리 색칠했을 경우에 다섯 칸으로 쪼개면 색칠한 게 모두 몇 칸이 되나요? 음, 다섯 칸이 되어요. 왜냐면 세 칸으로 나눴던 거를 다섯 개로 쪼개서 다섯 배 했거든요. 그래서 전체를 열다섯 칸으로 나눴어요. 그랬더니 이 삼분의 세 칸으로 나눴을 때는 한 칸이었던 게 다섯 배가 돼서 오가 되었어요. 맞나요? 그럼 그 다음 것도 해볼게요. 여기에 오분의 사는 얼마나 색칠해야 할까요? 그쵸? 이것도 앞에서 했던 거랑 똑같겠죠? 이만큼을 색칠해야 될 겁니다. 그럼 여러분, 그 이건 이번에는요, 얘랑 앞에 거랑 비슷하게 전체 컵을 다섯 등분 해놨던 걸 그 한 조각들을 다시 삼 등분 했어요. 다시 삼 등분해서 세 배씩 더 많게 했어요. 그쵸? 원래는 이게 한 조각이었는데 그걸 세 조각으로 나눈 거잖아요. 다섯 등분 했던 걸 세 배에서 열다섯 조각으로 나눴어요. 그럼 색칠한 건 모두 몇 칸인지 지금 여러분이 직접 구해보세요. 몇 칸인가요? 맞아요. 열두 칸입니다. 직접 세어서 확인해 볼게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맞죠? 그럼 이제 이 옆에다가 체크해 볼게요. 우리 그림에 먼저 체크해 봅시다. 삼분의 일만큼이 일단 있어야 된대요. 근데 삼분의 일을 이 오분의 사랑 여기다 같이 합해서 체크를 해주려면 여기에선 삼분의 일이 없잖아요. 왜냐면 오분의 사랑 둘 다 이 통 안에 체크를 해줘야 되니까. 그래서 둘의 공통 분모로 열다섯 개로 나눈 그림이 여기 다 와 있어요. 열다섯 개로 나눈 그림으로 표시를 해볼게요. 삼분의 일은 십오분의 얼마였나요? 음, 오였어요. 그럼 여기서 몇 칸 색칠해야 할까요? 맞아요. 다섯 칸을 색칠해야 될 거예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이게 삼분의 일이겠죠?
그럼 이번에 그 옆에 사분의, 아니 오분의 사 이거를 십오분의 분모를 십오분의로 나타내면 몇 분자가 얼마가 되는지 그리고 몇 칸을 색칠해야 되는지 영상 멈추고 여러분들이 해주세요. 해보셨나요? 얼마나 되어야 할까요? 그렇죠. 아까 전에 했던 걸 봤더니 아, 분자는 십이가 되어야 하는구나. 그럼 여기 여러분 몇 칸 색칠해야 되는지 색칠 한번 해주시겠어요? 지금 해주세요. 색칠하셨나요? 같이 해볼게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꽉 차버렸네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네, 옆에 칸까지 지금 한 개, 한 컵을 넘쳤으니까 더 담을 수 없어서 컵 하나 더 가져왔어요. 한 칸, 두 칸, 이만큼 색칠했나요? 그러면 색칠한 걸 분수로 바꿔볼게요. 일단 온전히 다 채워진 컵이 몇 개? 한 개. 그리고 남아있는 건 분수로 나타내면 십오분의 이. 그렇다면 이 밑에 있는 삼분의 일 더하기 오분의 사를 계산한 방법을 설명해보기 전에요. 선생님이랑 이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방금 전에 풀었던 이 삼분의 일 더하기 오분의 사를 그림 없이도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어제 뭐라고 했냐면요. 삼분의 일과 오분의 사처럼 분모가 다른 진분수를 계산하려면 뭐부터 하라고 했습니다. 맞아요. 통분을 먼저 하라고 했어요. 그럼 통분을 해볼게요. 공통분모를 뭘로 만들어줄까요? 두 수의 곱인 십오로 만들면 적당할 것 같아요. 십오가 되려면 지금 이쪽에 있는 이 삼분의 일에는 얼마를 곱해야 되죠? 분모에? 오를 곱해야 되죠. 그러니까 분자도 오를 곱해야겠네요. 여기 오분의 사에는 분모에 얼마 곱해야 돼요? 삼 곱해야 돼요. 그러니까 분자도 삼을 곱해야겠네요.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겠다. 그러면 삼분의 일은 통분하면 십오분의 오 더하기 오분의 사는 통분하면 십오분의 십이. 그러면 이거 어제 했던 그대로 그리고 전에 배웠던 방법 그대로 계산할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분모가 이제 같아졌어요. 분모가 같은 분수를 덧셈할 때 어떻게 해야 할까? 어떻게 했어야 돼요? 어, 말이 이상해. 어떻게 했어? 어떻게 해야 해요? 맞아요. 분모는 그대로 십오 있고 분자끼리 더한다. 네, 선생님이 수학은 게으름뱅이들의 분, 학문이에요 라고 했죠. 이렇게 복잡하게 나와 있으면 간단하게 바꿔줘야 돼. 가분수니까 대분수로 바꿔줘야 답이 완성이에요. 그래서 이걸 대분수로 바꿔주면 여러분 가분수와 대분수 바꾸는 거 기억나세요? 십칠을 십오로 나누면 십칠 안에 십오가 한 번 들어가고요. 나머지가 이예요. 그쵸? 그래서 자연수 부분에 한 번 들어가니까 일, 그리고 나머지 이니까 십오분의 이 이렇게 바꿔주면 됩니다. 방금 그림에서 풀었던 것과 같은 답이죠.
그럼 이번엔 그 옆으로 넘어가서 삼 번 볼게요. 삼 번을 보면 어, 굉장히 복잡하게 나와 있는데 사실 어렵지 않아요. 어제 했던 것과 같은 상황인데 무슨 말이냐면요. 사분의 삼 더하기 십분의 칠을 지금 계산을 하고 있어요. 같은 걸 두 번 다 이거 계산하는 건데요. 방법이 달라요. 무슨 방법이 다르냐? 별거 아니고 통분하는 방법이 달라요. 위에 건 공통분모를 두 분모의 곱으로 한 거고요. 밑에 건 공통분모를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로 한 거예요. 한번 볼게요. 지금 사분의 삼 곱하기 십분의 칠 한 다음에 사 곱하기 십, 십 곱하기 사 이렇게 해서 공통분모 사십으로 바꿨죠? 그 다음 이 밑에는 최소 공배수니까 사와 십의 최소 공배수부터 구해야겠네요. 이로 나누면 이, 이는 사, 이, 오, 십. 그래서 최소 공배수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오니까 이십이에요. 그래서 이십을 만들어주도록 이렇게 계산한 거예요. 여러분 그럼 지금 여러분들이 직접 영상 멈추시고 빈칸을 채워보세요. 어제 했던 것과 똑같아서 금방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디까지 해주시냐면요. 위에 거는 여기까지, 밑에 거는 끝까지 다 풀어주세요. 같이 해볼게요. 어, 일단 삼, 사분의 삼 더하기 십분의 칠인데 분모를 사 곱하기 십으로 할 거니까 밑에 사 곱하기 십, 어, 십을 곱했네? 그럼 분자에도 얼마를 곱해야 돼요? 네, 십을 곱해야 돼요. 그 다음 십분의 칠 같은 경우엔 사랑 십을 곱할 거니까 분모에 사를 곱했네요. 그럼 분자에 얼마 곱해야 돼요? 사를 곱해야 돼요. 그럼 계산해 볼까요? 삼 곱하기 십은 삼십, 칠 곱하기 사는 이십팔. 더하면 얼마예요? 오십팔. 여러분 이거 가분수인데 대분수로 고치셨나요? 고쳐서 여기 밑에 써야 되죠? 일과 사십분의 십팔이 되어요. 선생님이 여기까지 풀라고 했죠? 자, 게으름뱅이들의 학문 수학. 가분수로 나와 있으면 간단하게 보이는 대분수로 바꿔준다. 대분수로 나왔는데도 아직 약분이 된다면 약분까지 해줘야 합니다. 기억해주세요. 이거 어려운 건 아니겠지만 여러분들이 자주 까먹을 수 있는 부분이에요. 분수의 답이 딱 나왔는데 이게 약분이 되게 생겼어. 그러면 약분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약분해 볼게요. 어, 약분해보는 거 힌트가 여기 교과서에 다 나와 있어요. 왜냐면은 얼마로 나누어질까? 둘의 공약수가 뭘까 생각하기도 전에 이미 사십이라는 이 분모를 옆에 이십으로 바꿔놨죠? 그럼 얼마로 나눈 거예요?
음, 이로 나눈 거네. 그쵸? 그러면 위에 분자도 이로 나누면 되겠네요. 그래서 구. 이고, 구. 어이? 왜 이래? 구. 네, 됐어요. 그 다음에 자연수 부분은 그대로. 자연수는 나누는 거 아니에요. 자연수는 그대로 가지고 옵니다. 왜냐면은 자연수 부분과 일과 사십분의 십팔이라는 건 자연수 부분 일과 사십분의 십팔로 이루어진 거잖아요. 거기서 이 사십분의 십팔을 약분한 거예요. 일과 이십분의 구로. 그러니까 답은 일은 그대로 있고 일과 이십분의 구입니다. 알겠죠? 그럼 그 밑으로 갈게요. 이제 최소 공배수로 통분한 것. 아까 얘기했다시피 최소 공배수는 이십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십이 되게 만들려면 사에는 오를 곱해야 하네요. 그럼 분자에도 오를 곱해야겠죠. 이십에는 이를 곱해야 되네요. 그럼 분자에 이를 곱해야겠죠. 계산해 볼게요. 삼, 오, 십오, 칠, 이, 십사. 더하기 하면 이십구. 어, 이거 가분수로 바꾸기 쉽겠다. 그쵸? 아, 대분수로 바꾸기 쉽겠네요. 이십구에 이, 십 몇 번 들어갑니까? 한 번 들어가요. 그리고 몇 번 남아요? 아홉 개 남아요. 아래 위 답 똑같죠? 그 밑에 있는 문제는요, 우리 어제 했던 거랑 똑같은 예, 질문이에요. 두 방법이 둘 다 장단점이 있는데 각각 뭐가 좋은지를 찾아보래요. 여러분, 뭐가 더 좋아요? 이건 개인 취향이죠. 그런데 위에 것의 좋은 점을 찾자면 뭐가 좋을까요? 음, 분모, 공통분모를 찾는 과정이 쉬워요. 그냥 곱하기만 하면 되니까. 근데 아래 건 뭐가 좋아요? 최소 공배수로 하기 때문에 약분해야 할 것이 적어서 계산 과정이 간편하겠죠? 이건 쓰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사 번 문제입니다. 사 번 문제는 방금 했던 삼 번과 같은 걸 여러분이 직접 해보라는 거예요. 삼분의 이 더하기 구분의 팔, 이 분수의 덧셈을 계산을 해야 하는데 어, 이 분수의 덧셈 봤더니 분모가 다르네요. 그쵸? 얘네들을 먼저 통분한 다음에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끼리 더해서 만약에 가분수라면 대분수로 바꿔주고 약분이 된다면 약분까지 해야겠죠. 이 과정으로 둘 다 계산을 할 거예요. 이 과정을 하는데 그때 통분하는 과정에서 공통분모를 두 분수의 곱으로 정해서 한번 해보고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로 정해서 한번 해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배움 공책에 쓸게요. 어, 문제는 안 써도 되고요. 일단 삼 교시 수학, 그 다음 배움 문제를 써주신 다음에 그냥 동그라미 일 하고 이 방법의 답을 풀이 과정을 써주시고 동그라미 이 한 다음에 이 과정에 풀이 과정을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굳이 문제는 안 써도 괜찮아요. 지금부터 직접 풀어보세요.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요. 일단 두 분모의 곱을 공통분모로 하는 것부터 해볼게요. 두 분모의 곱이라면 분모가 뭐랑 뭐죠? 삼과 구예요. 그러니까 삼 곱하기 구를 공통분모로 하라는 거겠죠. 해보겠습니다. 삼분의 이 더하기 구분의 팔인데 공통분모를 삼 곱하기 구로 해야 된대요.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분모에 구를 곱한 거죠. 그럼 이에 이라는 분자에 얼마 곱해야 될까요? 구 곱해야 돼요. 이 곱하기 구 더하기 이것도 앞에 있는 분모와 곱해야 되기 때문에 구 곱하기 삼이 되겠죠? 분모에 삼을 곱한 거네요. 그래서 분자에 얼마 곱해야 돼요? 음, 삼 곱해야 돼요. 팔 곱하기 삼. 은 계산을 해볼게요. 분모는 이십칠, 이, 구, 십팔 더하기 구, 삼, 이십칠, 팔, 삼, 이십사. 분모는 그대로 두고 똑같으니까 이십칠, 십팔 더하기 이십사 분자만 더하면 되겠죠? 얼마입니까? 사십이예요. 여러분, 사십이 안에 이십칠이 몇 번이나 들어갈까요? 맞아요. 한 번 들어가요. 한 번 들어가면 일 빼고요. 이십칠분의 나머지가 십육입니다. 맞나요? 아니네요. 미안해요. 십오입니다. 맞나요? 선생님 잘 구했어요? 네, 십오예요. 십오면 일과 이십칠분의 십오가 답인데 잠깐 약분 될까요? 네, 약분이 돼요. 뭘로 되냐면요. 둘의 공약수 삼으로 됩니다. 이십칠 나누기 삼은 구, 십오 나누기 삼은 오. 이 과정으로 푸셨으면 되어요. 그럼 그 밑에 것도 해볼게요. 이번엔 최소 공배수로 할 거예요. 최소 공배수부터 구해야겠네요. 삼과 구의 최소 공배수. 둘 나눌 수 있는 건 삼, 삼, 일은 삼, 삼, 삼은 구, 삼 곱하기 일 곱하기 삼 하면 구. 선생님이 그때 얘기했죠. 이렇게 얘가 몇 배 했을 때 얘가 되면 최소 공배수는 그냥 이거라고 얘기했었어요. 네, 그렇게 해서 바로, 어, 이 니은자 안 하고 바로 구하셨으면 더 좋고요. 어쨌든 해볼게요. 최소 공배수가 구니까 삼분의 이 더하기 구분의 팔. 아이고, 이 방법을 최소 공배수 구로 바꿀 겁니다. 삼분의 이의 분모가 삼이, 구가 됐어요. 그럼 삼에 얼마를 곱한 거예요? 삼을 곱한 거예요. 그럼 분자에도 삼을 곱해야겠죠. 이, 삼은 육. 그 다음 구분의 팔은 그대로. 더할까요? 분모는 똑같으니까 구. 분자는 육 더하기 팔은 십사. 오, 간단해. 십사에는 구가 몇 번 들어가요? 한 번. 한 번 들어가고요. 구분의 오. 위에 것과 답이 같습니까? 같게 나와서 이렇게 풀었으면 잘하신 겁니다.
그럼 마지막 문제 오 번 풀어볼게요. 아이스크림 한 개를 만드는 데 필요한 우유는 육분의 오 컵, 케이크 한 개를 만드는 데 필요한 우유는 구분의 사 컵입니다. 아이스크림 한 개와 케이크 한 개를 모두 만드는 데 필요한 우유의 양을 구해보세요. 구하고 싶은 건 뭐예요? 아이스크림이랑 케이크를 둘 다 한 개씩 만들 건데 그때 필요한 우유의 양이래요. 아이스크림 한 개 만드는 데 필요한 우유는 이만큼이고요. 케이크 한 개 만드는 데 필요한 건 이만큼이에요. 모두 만들려면 이거 두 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더해야겠죠? 그래서 육분의 오 더하기 구분의 사가 식이겠네요. 그럼 식을 써주시고요. 지금 이거 풀어주시는데요. 두 수의 곱으로 통분하셔도 되고 최소 공배수로 통분하셔도 됩니다. 어쨌든 통분한 후에 분수의 덧셈을 해서 대분수로 고치고 약분하는 과정까지 거치도록 합니다. 지금부터 영상 멈추시고 풀어주세요. 같이 해볼게요. 선생님은 최소 공배수로 할래요. 육하고 구의 최소 공배수 구해봤어요. 둘 다 삼으로 나눠지거든요. 삼, 이, 육, 삼, 삼은 구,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했더니 오, 십팔, 열여덟이 나왔네요. 그럼 여기 분모가 십팔이 되면 육에 얼마를 곱했더니 십팔이 될까요? 삼을 곱한 것 같아요. 그럼 분자 오에도 삼을 곱해야겠네요. 오, 삼, 십오 더하기, 자, 또 분모 공통분모 십팔로 됐고요. 구가 십팔이 되려면 얼마를 곱한 것 같아요? 이를 곱한 것 같아요. 그래서 분자 사에도 이를 곱해야겠죠? 사, 이, 팔. 그럼 분모가 똑같은 십팔이니까 그대로 분자는 더하기. 대분수로 고칠 수 있을까요? 네, 한 번밖에 안 들어가요. 일. 그 다음 분모는 그대로 십팔에다가 남은 거 오. 일과 십팔분의 오 컵이라고 구하셨으면 정답입니다. 여러분 벌써 끝났어요? 별로 어렵지 않았길 바랍니다. 수학 익힘책 오십팔 쪽, 오십구 쪽도 직접 풀어보시고 다 풀고 나면 다음 영상을 재생하세요.